예, 민심 탐방에 예, 열화 같은 환영을 받고 서울의 소리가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좋죠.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다들 예, 이재명 후보에 대한 호감도가 어, 매우 예, 높습니다. 예, 일부 뭐 한두 사람 빼고는 다 좋았고요. 이제 마지막 여기서 우리 오늘 다 따라다니면서 예, 천안 경제를 위해서 주머니를 터신 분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누구십니까?
아, 저는 사단법인 기본사회 충남 상임대표 원기호라고 합니다.
예, 예. 아, 상인 대표는 돈이 많아야 하는 겁니까? 오늘 돈 쓰는 거 보니까 부자신 것 같던데.
아니요. 아, 더불어 나눔의 정신이지 돈은 많지 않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집 팔아 갖고 오셨어요?
월세 조금 줄였습니다.
<laughs> 아, 그, 저기, 그 천안 나눔, 그 뭐, 기본소득, 그 뭐 하는 데입니까, 거기는?
<laughs> 네네. 네네네. 더불어 모든 국민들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그걸 고민하는, 그래서 이재명 후보께서 말씀하시는 대동세상, 대동세상을 열기 위해 함께 고민하고 노력하는 그런 법인 단체입니다.
예, 예, 예.
사단법인 단체입니다.
앞으로 이제 이재명 정부 들어서면 더 좀 이재명 대통령이 일 잘할 수 있도록, 예, 열심히 좀 해주시고, 어, 어, 천안도 어, 다 잘 사는 천안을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힘 좀 써주십시오.
네네. 예. 네, 적극 노력하고 또, 네.